1995년 6월 29일 영업 중이던 한 백화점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어. 그때 백화점의 회장 이준을 비롯한 임원들은 건물 보수를 위한 긴급 회의를 하고 있었지. 이준은 어릴 때 아버지를 따라 만주로 갔어. 한국전쟁이 터졌을 때는 통역장교로 복무했어. 그리고 박정희 군사정부가 중앙정보부를 만들 때 창설요원으로 참여했지. 사교술이 뛰어나서 주한미군과도 인맥을 쌓았고, 1963년 마흔을 갓 넘긴 나이에 동경산업을 세웠어. 그 후 회사 이름을 삼풍건설산업으로 바꾸고 군과 중정 시절 쌓은 인맥을 이용해서 을지로 삼풍상가, 여의도 순복음교회, 청계천 평화시장 공사 등을 따냈지. 미군 주택단지를 조성하면서는 더 큰 부를 쌓았어. 1987년에는 서초동 주한미군 타운을 철거하고 그 자리에 삼풍백화점과 삼풍아파트를 지었지. 그때부터 이준은 말 그대로 돈을 쓸어 모으기 시작했어. 삼풍백화점은 당시로선 초대형 단일 쇼핑몰이었고, 유리와 콘크리트가 어우러진 외관은 꽤 파격적이었지. 고급 수입품과 명품들로 가득한 매장은 강남과 서초의 신흥 부자들을 끌어모았어. 하지만 그 화려한 겉모습 뒤에는 심각한 부실이 숨어 있었어. 건설 당시 원래 설계와 다르게 기둥폭을 줄이고 철근도 덜 넣었지. 그런 상태로 완공된 뒤에도 옥상 냉각탑을 옮기고 롤러스케이트장을 불법 식당으로 바꾸고 지하주차장을 넓히려고 기둥과 벽까지 철거했어. 결국 1995년 6월 29일 삼풍백화점은 스스로의 탐욕을 견디지 못하고 무너져 버렸어. 그 일로 이준은 7년 6개월 동안 감옥살이를 했어. 그리고 재산도 친구도 명예도 모두 잃은 채 고통스러운 말년을 보내다가 세상을 떠났지.